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재훈 쫄깃쫄깃 야식의 제왕 족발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야식계 우리가 그 족발이 최고로 지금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오늘 한번 드셔보시고.
공장으로 출동.
맛있게 먹는 일이군요. 제가 하는 일.
예, 그래서 오늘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우리.
저 먹긴 자신 있습니다.
그냥 족발 한 덩어리 뜯어서 그냥 아.
아무리 족발 좋아해도 이거 한 번에 어떻게 다 먹어요?
먹어봐야 맛있지?
자, 족발, 사장님, 자, 다. 맛있는 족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족발을 너무 쉽게 그동안 드셨을 거라고.
이재훈 씨,
예.
첫 체험 임무 생족발을 날라라.
아이고.
연구실 직원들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무슨 족발이 이렇게, 이게 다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게?
이게 송장 있잖아 이거.
예?
송장 있잖아요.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온 게 이거 지금.
아, 전라도요?
예, 예, 중간 국산죠.
원산지 표시는 필수요.
어디서 많이 본 다리다 싶더니 전라도에서 왔구만요.
아하, 사투리가 바로 나와버리네요.
손 빼고 여기를 잡으라고.
여기를 잡으세요. 아이고, 들어요.
이거 진짜.
힘좋게 들어. 빨리 빨리.
아니, 이거 진짜. 아, 이거 성화봉송하는 기분인데요, 지금?
돼지다리가 나무에 비하진 않겠지만
아,
성하고 뭐고 뚫기라 야.
정말 무거워요, 돼지다리.
아니, 두 분이서.
아니, 혼자 이거 남자가 다 들어야지 여자고 들으라 그래? 어? 그래야 입장도 제대로 받아갖고 와야 돼.
아, 또 알았던 게요.
아니, 무슨.
얼른 들어요, 얼른.
족발 먹으면 이렇게 목이 트이는 거예요? 예? 나 오늘 처음 알았네.
원래 그래요. 저 말았네.
족발 먹으면 이렇게 목소리 올려요?
가만있어 봐.
다 같이 으쌰.
아, 인간 제대로 받아갖고 와. 빨리빨리.
왜 정신없어야?
아, 대단하시네요.
이게 앞다리예요, 뒷다리예요? 왼다리?
앞다리예요.
왼다리, 오른다리?
아, 그걸 알아서 뭐해? 아, 궁금한 것도 많네 그랴.
오늘 150마리 삶아야 되는데 이렇게 힘이 비리비리해서 어떻게 쓰는 거야?
저한테 소리 지신 거예요?
그러면 누구한테 소리 질러?
아, 저 이렇게 아직 젊거든요. 이렇게 차근차근 말씀하셔도 제가 알아서 다 할 거예요.
아니, 남자가 힘을 어디다가 쓰려고 그래요?
아, 근데 진짜 어머님도 고생하시네.
예?
알면 더 열심히 잘이야. 전국 각지에서 공수해온 신선한 생족발. 핏기를 없애기 위해서 세척기 안으로 풍덩풍덩 다이빙 시켜주고,
전라도로 빨리빨리 가라앉게!
오케이. 돼지 족상 좀 봐주실래요? 족상.
저걸 저렇게 깨끗이 씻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첫 번째 과정이.
네.
재훈아, 족발 들고 시바 뭐더냐?
어머니다. 다리 길이가 똑같은 거예요. 장화랑 똑같은 같은데? 예?
내 다리가 쏜다!
이 다리가 어머니 다리냐?
아, 그 다리는 제 다리가 아니옵니다.
신봉선이 다리랑 똑같네, 이거.
시봉송이 다리?
예.
시봉송이 다리?
고로 어머니 다리, 신봉선 다리, 돼지 다리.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일이야.
이게 들어올 때 털하고 발톱하고 다 제거하고 온 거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피 빼가지고 세척해가지고
진짜 제 발도 저렇게 깨끗이 안 씻었는데.
아, 손질을 한번 해서 온 거네요.
삶으면 맛있게 족발이 됩니다.
예.
아, 피 빼는 작업이구나, 이게.
예.
보글보글 뽀얗게 핏기야 빠져라 빠져.
월풀이죠, 월풀.
한 2시간 빼요.
아, 요렇게 놔둬가지고요.
풀린 게 아니고 거품이에요, 거품?
요렇게럼 보글보글 올라오는 공기방울이 생족발 구석구석 스며있던 핏기를 빼준다.
예, 예. 찬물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일단 저게 삶는 건 아니고 그냥
피 빠질 동안에 또 양념 넣어야 되니까 빨리
예, 찬물
예.
깔아.
씻는 거예요, 지금.
아니, 빠지는 걸 봐야죠, 피가.
아, 이따가 다 빠져. 지가 다 빠지니까.
다음은
아, 지가 나빠져.
다 몇 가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양념재료 다듬기.
다는 말해줄 수 없지요. 열 몇 가지인데요. 다 안 가르쳐줘요.
아, 나 우리 엄마가 이거 보면 나 막 슬퍼하겠다. 나 아들이 막 여기서 울고 막.
아니, 아들이 나가서 이런 거 하니까 좋지. 뭘 슬퍼해.
집에서는 정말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
왜
아, 지금도
없어요.
지금 생각해 왜 저렇게 고함을 지르셨는지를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요.
결혼해가지고 다 해줘야지, 마누라들. 뭐 가만히 안 해주면 돼요? 마누라한테 뭐.
따님 주시면 제가 하고요.
아이, 딸 안 좋아. 딸 뭐, 결혼해서 못하고 못 가져.
딸이 좋아도 장모 싫어서 안 가겠다. 장모 싫어서. 제가.
양파 가게의 초보는 우미 눈 매워.
왜 울어요, 울기는?
아, 너무 매워, 너무 매워, 나.
야, 이거 맵죠.
눈 매운 재훈을 위해서 선배님의 처방은 바로 요거요.
양파 보통 까면 한두 개 까보잖아요.
이렇게 눈물 날 때는 양파를 눈에다 비비면 눈이 안 매워.
500개?
아이고 싫어요, 싫어요, 재훈이 살려.
이게 어디 요법이에요?
와르르 뽀얀 속살 드러낸 양파들 꼼꼼하게 목욕 재개시켜주고
어머니.
매운 양파를 한 입에
아니, 저는 많이 먹었거든요, 아까도.
오!
아니, 먹었다니까요.
안 매운가요?
아, 맵군요.
딱 겁나게 매워버려. 짓궂은 선배들 덕에 초보 고생문이 열렸어야.
안 달어, 안 달어.
양념에 들어갈 각종 채소들 씻어내는데 파가 축축 처진 것이 참
아니, 그렇게 싱싱하던 말이 왜 이렇게.
양파, 파.
살짝 힘들어 보이네.
아, 정말 파김치 됐네요. 파김치, 파들이 다.
파니까 파김치되지.
돼지의 잡냄새를 없애줄 양파, 파도 깨끗하게 씻어내고.
아니, 세상에. 진짜 오늘 여기 있는 양념들 다 안 쓰기만 해봐요. 다 써야 돼요.
예?
걱정도 말어. 이번엔 등장한 건 말이야. 요거 인삼 아니여 이거.
제대로 왔네, 제대로.
아, 이거 먹고 오늘 힘내갖고 이거 가래.
이게 뭐죠?
인삼.
인삼 베어 먹기도 전에
아, 인삼이에요?
양파는 먹어도 인삼은 먹으면 안 되지.
아.
이건 얼마나 비싼 건데.
초보에게 인삼은 그저 그림의 떡일 뿐이야.
이거, 힘나네, 진짜.
족발에 인삼이 들어가요?
인삼에 붙은 흙먼지 깨끗하게 씻어낸 뒤 탈탈 물기 털어내고.
몰랐네요, 그건 진짜.
몇 개가 있는데 그냥 정말 중요한 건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아, 인삼 진짜 좋다. 어머니,
예.
비밀이란 거를.
진짜 좋네, 인삼.
그 비법이니까 안 가르쳐 주시죠?
네.
몇 년산이에요, 이게? 몇 년근?
6년간!
6년근?
예.
응? 이건 또 뭐요?
족발에 몽둥이도 들어가요?
계피 아니에요?
아, 이거 이씨 보시나면요?
네. 몽둥이.
계피예요.
아, 이게 이게 계피구나.
족발의 향을 좌우하는 계피도 넣어주고.
자르고, 이것도 자르고,
엥? 아, 그것도 못 잘라? 이렇게 하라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나지 한 개를 이래갖고 넣으면 되겠어요? 그죠?
재훈 씨가 잘 안 되는 데를 꺾었네요, 지금.
파 한 판, 계피 두 주먹, 아니면 아니다고 말씀해주세요.
준비해놓은 갖가지 채소와 한약재도 삼배망 안으로 쏙쏙 집합시키고
고춧가루, 큰 두 대접
요렇게 들어가는 양념 재료만 15가지란다.
이거 하나, 통후추 하나, 족발이 만들어진 게 이제 전국으로 배달도 되고 다 그런다는 거죠?
예? 정말 맛있어요.
일단 기대가 무지막지하게 되고 점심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예, 이따가 점심 때 맛있게 드세요.
항상 같은 족발 맛을 내기 위해서 재료들은 똑같은 양으로 담아낸다.
아, 이제 깨끗이 씻고 옷 입는 거죠? 이제 우리 족발들.
아, 이제 삶는 거군요.
생족발 대가족들 매콤 양념 옷 입는 시간.
이렇게 해놓고 얼마나 더 이제 삶는 거예요?
알았어요. 1시간, 2시간.
2시간?
진한 육수 국물 한가득 우려낸 대형 솥 안에 귀하신 족발 나으리들 조심조심 모시고
라면만 끓여봤지 저렇게 2시간 동안 불 앞에 있어 본 적은 처음이에요, 저는. 2시간 만에 저게 다 익어요? 저게 다 익어요? 두꺼운데? 2시간도 길어요.
맛있게 되라.
아, 그래요? 2시간이 길죠, 저한테는.
맛있게. 열. 어머니랑 나랑 호흡이 잘 맞아. 어? 이렇게 호흡이 척척 맞아요.
이 대형 솥 하나에 들어가는 족발은 42족.
아, 그리고 저 열기가 너무 뜨거워요.
아버님, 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막 땀이 막 눈물이 막 나죠?
너무 뜨거워.
여기 너무 매운 향이 막 나오는가?
실내라 환기도 잘 안 되고 너무 뜨거워.
뜨거워서 그런가?
겁나게 맵고 뜨거워버려.
끝! 됐어, 됐어. 아, 뜨거워.
안 했으면 양념도 넣어야지요.
에?
양념도 넣어야지요.
족발의 깊은 맛을 책임질 양념들도 동승.
족발 너무 맵게 나오는 거 아닐까요?
별 걱정 다 하네. 오늘 삶을 족발은 모두 600쪽이요.
에. 됐다!
요렇게 2시간 동안 푹 삶아주면 되는데 버글버글 익는 모습에 아따 침
아유, 한약
아, 이제
넘어간다 야.
다리는 것 같네, 한약.
모양이 나온다.
그러니까.
1시간 동안 삶은 건데 일 됐어요.
와, 때깔 진짜 곱다, 고와. 근데 점심을 언제 먹어요, 우리?
아, 좀에만 기다려.
이거 이러다 다 타는 거 아니에요?
예, 안 타요.
아, 예.
양념이 고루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큰 주걱으로 휘휘 저어주는데 족발 익기 전에 재훈이부터 익었다야.
좋네요.
와, 완전 땀 범벅이에요.
어머니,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렇게? 네?
저게 그 양파 기운이 올라오는데 너무 매웠고 뜨거운 거 있죠?
맛있는 족발 탄생을 위해서 참아야.
저 수증기가 매운 수증기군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서서히 족발이 익어가고
아, 정말.
후추도 많이 들어갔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라.
누가 눈을 찌르는 줄 알았어요.
다 왔다, 이제.
제 눈을, 눈물이.
먹어줄게. 이 족발은 앞다리가 맛있는 거예요? 뒷다리가 맛있는 거예요?
앞다리나 뒷다리나 다 똑같은데요. 나 같으면 기왕이면 뒷다리 먹겠어요?
왜요?
양념이 더 잘 배잖아요.
아, 뒷다리가요?
네.
아, 뒷다리가.
이거는 뒷다리고요. 이거는 앞다리고요. 그죠?
아.
틀리죠?
틀리네요, 진짜.
앞다리 뒷다리 다 맛있어 보이는 건 간데.
뒷다리, 앞다리.
다음부터는 뒷다리를 달라고 그랬군요.
뒷다리가 더 맛있다고?
맛은 똑같은데 기왕이면 이게 뜯어먹기 좋잖아요.
저 너덜너덜한 거 안 좀 떼어먹어도 돼요.
아, 진짜?
울렁울렁.
난 양다리.
양다리 다 드세요.
양다리.
삶고 있는 족발 중간 점검.
아, 맛있겠다.
뜨거운데 먹고 싶다.
속살까지 양념이 쏙 때깔 좋다.
자, 이제 건집니다. 이거 건져요?
이번엔 2시간 동안 육수 사우나 식힌 족발들을 건져내라. 솥에서 재빨리 꺼내 건조대로 옮겨야 하는데 뜨거운 열기에 재훈이 죽네 죽어.
아, 눈 매워.
연기에다가 얼굴을 갖다 대니까.
눈은 맵고 족발은 무겁고 이래저래 정신 못 차리는 재훈이.
아니요, 진짜 저기가 더 고생하셨는데 진짜 안타까워 더.
아가 괜찮은가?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난 족발이 싫어요.
좋다고 할 때는 언제고?
예치래.
족발은 재빨리 건져내야 꼬들꼬들 족발 특유의 쫄깃한 맛을 유지할 수 있단다. 다 꺼낸 뜨끈뜨끈한 족발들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 하나씩 하나씩 건조대에 올려놓는데
아이고. 뜨겁다, 뜨거워.
족발 나으리들이 뿜어내는 뜨거운 찜통 열기로 작업장 안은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저게 정말 뜨겁거든요. 갓 나온 거는 보호장을 끼고 있어도.
아이, 뜨거워.
그렇죠.
아 그래도 참 조심조심 잘 옮겨놓는 재훈이.
찜통 쥐어오듯이.
족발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다 찬 것 같은데? 그러니까.
2시간 동안 정성스레 삶은 족발 윤기가 차르르 쫄깃쫄깃한 맛이 일품인 족발은 영양분이 풍부해서 성장기 아이들은 물론 수유기 임산부에게도 좋은 음식이란다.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너무나 많은 족발과 보쌈들 너무 고맙습니다. 자, 드시죠.
고생하는 조보 위에서 갓 삶은 족발 정성스레 썰어서 배추쌈까지.
저게 이제 하루 숙성시킨, 이제 약간 냉동을 시킨, 숙성시킨.
아이고 맛있겠다.
좀 간단해지죠?
한입 꿀꺽.
예, 간단해진 거. 갓 나온 거는 좀 이렇게 물렁물렁하고.
아따 우리 재훈이 잘 먹네. 어디요? 맛있어? 말을야?
자, 오늘 일 열심히 하고 막걸리 한 잔 딱
거기에 막걸리 빠지면 섭하지?
정동주.
잡수시고 족발로 안주 한 좀 잡숴보세요.
네.
기다렸다는 듯이 벌컥벌컥.
잡숴보세요.
선배님도 한 잔. 오고 가는 족발쌈 속에 싹 트는 선후배 사랑.
막국수, 막국수. 맞죠, 막국수.
거기에 족발의 맛을 더해주는 새콤달콤 쟁반국수까지 대령이요.
막국수.
그 맛은 당연 따봉!
아니, 호강하고 와서. 아니. 그래서 안 본다 그랬잖아요. 아니, 근데.
족발 먹고 힘내서 오늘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혹시 저거 족발 시킨 거 아니에요? 저 배달한 거 같은데.
좋아요!
근데 저게 저 공장에서 만든 게 이제 전국으로 체인점으로 다 이제 배달이 되는 포장까지 다 해서 유공 포장까지 다 해서.
족발 진수성찬 배불리 먹고 이어지는 다음 작업. 족발의 사촌 보쌈고기 만들기.
배 타셨어요? 여기야, 뛰야!
노를 저어라!
뜨거운 거 전라도 말로 뭐라 그래?
아주 그냥 허벌나게 그냥 뜨겁구만. 어머니, 그러면 이렇게 뜨거운 거를 충청도로
아주 뜨거워요.
푹 삶아지면 꺼내쇼.
엄니. 먹기 좋게 익었어.
네, 아주 잘 익었습니다.
그럼 이게 보쌈인가요? 그렇죠. 예. 아.
우리가 노를 잘 저어가지고 고기가
근데 너무 잘 삶아졌다.
잘 익었네, 아주.
골고루 잘 익었어.
아, 예술이다, 진짜.
거의 뭐 전국 일주, 팔도 유람하다 온 고기야, 이게 지금.
아, 집에선 저게 안 돼요.
솥 팔도 관광 마치고 온 보쌈고기들
잘 익었나 한번 썰어봐요.
와, 예술.
먹기 좋게 썰어주고
아, 또 잘 익었습니다.
기름기는 쏙 빠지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보쌈고기 완성이요. 이어지는 재훈표 족발 포장하기.
살며시 이것도 애인 다루듯이, 애인 다루듯이, 살며시.
애인 다루듯이 정성 손길로 진공 포장해주고.
이게 진공 포장을 해서.
네네. 애인 다루듯이, 아유, 좋겠어요.
우리 이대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아, 너무 느낀다.
예.
근데 저 포장도 저희 나올 때는 저렇게 나왔지만 정말 하나하나 넣을 때마다 이 각도며 앞다리 들어가고 뒷다리 들어가고
완벽한 진공 상태. 안전하게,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아, 냄새 하나도 안 나.
진공 포장까지 완벽하게 마치면 전국 각지로 배송할 준비 완료.
이게 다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냥 넣는 게 아니라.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죠? 네. 그리고 그 보기에도 좋게.
이어서 인근 족발 가게로 배달 나갈 차례. 차곡차곡 족발 상자 실어주고 비실비실 초보. 에이, 아따 초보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어야.
마지막! 오라이! 닫아주세요!
족발 가게로 출발.
힘자랑.
배달까지.
아, 왔어요 왔어요, 족발이 왔어요.
아, 저 서빙도 하고 왔습니다.
다! 늦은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늦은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보세요, 사장님.
줄줄이 구슬땀 자랑 쏟아내는데
제가 오늘 특별하게 다 삶고, 닦고, 진공까지 깔끔하게.
아유, 족발 잘 삶았는데 이왕이면 들어오셔서 장사 좀 해주고 가셔요.
아, 그럼 믿으시라니까요. 예?
아,
뭘 그리 놀래?
장사 좀 해주고 가셔. 장사도 안 돼.
장사요? 자,
내친 김에 앵콜 구슬땀 무대에 나선 재훈.
남의 집 장사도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정말 손님 너무 많이
특별하게
잘하셨네,
오셔가지고.
제가 신경 써 밑에다 좀 더 깔아드렸으니까 맛있게
마무리까지.
확실한데, 서비스가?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예.
저 어머님들
우리 여기
여기저기 서빙도 잘하네 그리야.
부칠까지 제가 해드렸어요.
제가 만든 거거든요, 오늘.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오래 기다리셨죠? 아유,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더 맛있게 해드리려고. 맛있게 드세요. 중짜 두 분 오신데.
아따 바쁘다 바빠.
손님 많으신데요? 네.
맛있게 드세요.
시간이 일렀는데도 많이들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손님들이.
족발이 이루어진 사랑. 족발이 만들어진 사랑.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고맙습니다.
이 맛이 바로 꿀맛이여. 쫄깃쫄깃 족발 만들기에 맛있는 구슬땀 쏟은 개그맨 이재훈 체험 임무 완수.
보니까 어때?
앞으로는 정말 한 고기 한 점 한 점 먹을 때마다 꼭 여러분들의 노고를 생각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되지만은 이거 받아가지고 좀 좋은 데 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휴. 요거는 제가 정말 좋은데 꼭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브리우트 그 성공.
아, 저 주시는 게 아니라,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봉도 3개입니다.
들은 제가 얼마나 고생한지를 알죠.
꼭 좋은 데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까 이만큼 주시는 거죠.
고맙습니다.
네, 족발을 직접 만들어서 배달 그리고 판매까지 모든 걸 다 책임지고 오신
예, 예.
야.
우리 개그맨 이재훈 씨.
뜨겁고 맵고.
예.
정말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예.
정말 우리 할머니 돌아가셔도 그렇게 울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펑펑 울었어요, 정말.
예. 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셨잖아요. 족발에 그 보쌈 그 수육에.
근데 족발을 한 손으로 먹긴 너무 아깝고 두 손으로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은 기분? 너무
네.
아.
맛있었어요.
저희도 두 손으로 나무를 잘랐습니다.
<laughs> 그때 그 소감을, 힘들었던 소감을 전라도 사투리요?
<laughs> 나 족발 안 먹는 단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봉투 많이 받으셨어요.
아, 예.
그래서 일당을 제가 5만 5천 원을 받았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성금으로 17만 8천 원을 그 봉투 두 개 나눠서 예 주셨어요.
총액이, 예. 그래서 총액이 23만 3천 원.
그러면 얼마게요? 23만 3천 원.
예, 아유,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와. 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아주 소중한 성금입니다. 모금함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일당과 성금은 강태원 복지재단과 함께 연말에 아주 좋은 곳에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KBS 체험 삶의 현장입니다.